예, 예, 서원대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마이크로 러닝입니다. 프로그램이고 자존감 향상과 명확한 삶의 목표 설정에 도움이 되는 시치료. 예, 저는 서원대학교 국제학부, 어, 국제학부에 어, 재직하고 있는 신진범 교수입니다. 어, 약력을 잠깐 보면 어, 저널 치료 강사이고 미국 시치료학회 한국 대표, 한국문학치료학회 국제이사, 한국독서치료학회 편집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내 소개를 간략하게 할 텐데요. 혹시나 관심 있는 학생들은 다음에서 신진범 교수, 어, 콤마, 예, 카마, 어, 서원대 이렇게 하시면 어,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널에 예, 실린 내 기사이니까 관심 있는 학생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시치료가 뭘까요? 시로서 치료한다. 그래서 시치료, 시 쓰기와 읽기. 이 하는 목적은요, 분노를 배출하게 합니다. 또한 자연의 경이와 삶의 기쁨을 노래합니다. 그리고 고민과 슬픔을 이야기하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가면서 역경을 만나는데요. 역경을 딱 뒤집어 보면 뭐가 됩니까? 경력. 그래서 경력이 될 수 있는, 역경이 경력의, 경력이 될 수 있는 변신의 힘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시를 낭송하잖아요. 그죠? 낭송의 치유력은 시낭송을 통해 치유된 사람들, 프랑스의 창조적 독서치료, 레진 드탕벨 선생님 책을 보면 시를 낭송하고 많이 치유된 사람들을 이야기가 나옵니다. 힘들 때 하루에 정말 좋은 시 한 편을 읽고 감동적인 부분은 필사, 따라 적으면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아플 때 어, 시를 쓰면요, 인간성을 되찾는 병원에서의 시쓰기. 여러분, 병원 가시거나 하면 너무나 어, 인간성과는 멀어진 공간이다 보니까 거기서 시를 쓰고 이런 분들이 많거든요. 자, 그래서 시가 뭐냐? 한마디로 알려주면 누군가를 구하기 위해 깊은 밤에 질주하는 구급차와 같습니다. 그만큼 시가 도움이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시치료 모델이 있는데요. 어, 첫 번째로 이게 전문적인 이론인데도 배울 점이 있기 때문에 가지고 와봤습니다. 수용적이고 처방적인 요소예요. 그래서 치료에 기존의 문학 작품을 도입하는 것, 표현적, 창조적 요소. 자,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별표 이렇게 가상에 하시고요. 치료에 내담자의 글쓰기를 사용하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하고 세 번째가 시치료와 관련되죠. 상징적, 의식적 요소. 은유, 의식, 이야기 들려주기를 사용하는 것. 그래서 조금 더 관심 있는 학생들은 어, 니콜라스 마자라는 분이 쓴, 쓴 책인데요. 시치료 어, 이론과 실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로 이제 여러분들 뭐 애완동물과 헤어진다거나 또 주변의 가족들 이렇게 이제 세상을 떠나는 분, 이런 분들이 이제 여러분 자꾸 나이 들면서 이제 그런 일들을 자주 겪게 되잖아요. 그래서 슬픔과 죽음과 관련된 시. 그래서 첫 번째로 슬픔 이별. 슬픔에게 말할 수 있게 하여라. 말하지 않는 슬픔은 심장에 너무 힘들어서 그것을 터지도록 하는구나. 그래서 슬프면 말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두 번째, 내 무덤가에 서서 울지 마세요 라는 시를 한번 만나볼게요. 메리 프라이라는 분인데요. 내 무덤가에 서서 울지 마세요. 나는 거기 없고 잠들지 않았습니다. 나는 이리저리 부는 바람이며 금강석처럼 반짝이는 눈이며 무르익은 곡식을 비추는 햇빛이며 촉촉이 내리는 가을비입니다. 당신이 숨죽인 듯 고요한 아침에 깨면 나는 원을 그리며 포르르 날아오르는 말없는 새이며 밤에 부드럽게 빛나는 별입니다. 내 무덤가에 서서 울지 마세요. 나는 거기 없습니다. 죽지 않았으니까요. 어떻습니까? 약간 슬프면서도 만물에 이 고인이 함께 있는 듯한 그런 따뜻한 느낌을 받는 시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시치료 프로그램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대학생이니까 굉장히 선택과 관련되는 일들이 많을 텐데요. 선택과 관련된 시를 이제 어, 많은 분들이 시치료하는 분들이 이 시를 가지고 이렇게 대화를 합니다. 가지 못한 길, 로버트 프로스트. 노랗게 물든 숲속의 두 갈래 길, 몸 하나로 두 길 갈 수 없어 아쉬운 마음으로 그곳에 서서 덤불 속으로 굽어든 한쪽 길을 끝까지 한참을 바라보았다. 그리고는 다른 쪽 길을 택하였다. 똑같이 아름답고 그 길이 더 나을, 나을 법하기에. 아, 먼저 길은 나중에 가리라 생각했는데, 하지만 길은 또 다른 길로 이어지는 법, 다시 돌아오지 못할 것을 알고 있었다.
지금으로부터 먼, 먼 훗날 어디선가 나는 한숨 쉬며 이렇게 말할 것이다. 어느 숲속에서 두 갈래 길 만나 나는, 만나 나는, 나는 사람이 적게 다닌 길을 택했노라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모든 게 달라졌다고. 여기서 이제 한숨을 쉬었다라는 게 어, 선택을 잘못했다 이런 거죠. 근데 많은 분들이 어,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항상 올바른 선택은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 시가 알려주는 게 뭐냐면 선택을 할 때 조심해라 이런 것도 있지만 바람직하지 않은 선택을 했더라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노력과 정성이 필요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 시를 만나봤고요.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어, 대학생활 동안 인내와 희망을 노래하는 시. 많이 인내가 필요하고 희망을 가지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내가 좋아하는 사라 티즈데일의 기도입니다. 내가 이 세상을 떠날 때 말할 수 있게 하소서. 채찍처럼 살 속을 파고들어도 휘날리는 눈과 모든 아름다운 것들을 사랑했노라고. 그 아픔을 원망하지 않고 밝은 미소로 받아들이려 애썼다고. 설사 심장이 찢어진다 해도 내 영혼 닿는 데까지 혼신을 다해 사랑했노라고. 삶을 삶 자체로 사랑하며 모든 것에 곡조 붙여 아이들처럼 노래했노라고. 어때요? 여러분, 어, 혼신을 다해 사랑하고 노력한 일이 있나요? 아, 없으면 한번 그렇게 해보시면 굉장히 어, 여러분들이 긍정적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합당한 결실도 얻겠죠. 자, 다음 보도록 할게요. 또 이제 여러분 희망을 계속 노래해 봅시다. 한 번 더. 희망을 노래하는 시들. 자, 우리나라 한국 시인 이제 시를 두 개를 가져왔는데 어, 첫 번째 정현종 시인입니다. 모든 순간이 꽃봉오리인 것을. 자, 모든 순간이 다 꽃봉오리인 것을. 내 열심에 따라 피어날 꽃봉오리인 것을. 그래서 꽃봉오리가 여러분 진짜 극치 뭔가를 이루고 가장 좋은 순간인데 우리가 열심히 해야지만 어, 그런 결실과 결실을 얻을, 얻을 수 있다. 멋진 것을 가질 수 있다 이런 거죠. 다음에 두 번째 희망가, 예, 문병란입니다. 절망은 희망의 어머니, 고통은 행복의 스승, 시련 없이 성취는 오지 않고 단련 없이 명검은 날이 서지 않는다. 자, 여러분 느낌이 어때요? 끊임없이 우리가 노력을 해야지만 성취가 온다란 그런 희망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그 학생들이 어른들도 그렇고요. 살, 왜 살아야 하는가를 잘 이렇게 한 번씩 까먹고 막 그러는데요. 삶의 이유와 목적의, 목적과 관련된 시입니다. 만약 내가, 그쵸? 에밀리 디킨슨, 굉장히 유명한 미국 시인이죠. 만약 내가 한 사람의 가슴앓이를 멈추게 할 수 있다면 나 헛되이 사는 것 아니리. 만약 내가 누군가의 아픔을 쓰다듬어 줄 수 있다면, 혹은 고통 하나를 가라앉힐 수 있다면, 혹은 기진맥진 지친 한 마리 울새를 둥지로 되돌아가게 할 수 있다면 나 헛되이 사는 것은 아니리. 어떻습니까? 자, 그래서 이 시는 어떤 조그만한 새 한 마리, 지렁이, 지렁이 한 마리, 사람, 여러분 친구 누구 한 명을 이렇게 어, 도움을 줄 수 있다면 헛되이 사는 것은 아니다라고 시인이 노래하는 거죠. 자, 그리고요, 어, 시와 retelling이 있는데 다시 이야기하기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아주 중요한 어떤 분이 주장을 한 거라서 내가 자주 이제 이걸 갖다가 활용하고 있는데요. 시에서의 retelling입니다. 여러분 이제 시를 쓰실 때 어, 시의 중반까지는 과거 시제로 나는 뭐 했다, 나는 뭐 뭐 했다. 근데 결론은 현재 시제로 한번 써보세요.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보통은 힘없고 어, 트라우마가 많았던 내면 아이, 여러분 마음속의 아이가 절실하게 원하는 것을 선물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 나의 경험을 한번 이렇게 어릴 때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늦은 밤 시골집에서 공포를 느끼며 홀로 가족을 기다리는 아이. 그래서 나는 그 결론 부분에 이렇게 했었습니다. 가족들이 선물을 가득 안고 그 아이를 걱정하며 빨리 뛰어오고 있다. 어때요? 현재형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약간 힘든 일이 있다면 이렇게 한번 써보면 도움이 됩니다. 시치료의 주요 쟁점입니다. 여러분 시를 쓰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활동들인데요. 시낭송, 그 다음에 시창작, 그리고 여러분들 집단 시 창작도 포함됩니다. 어떤 경우에는 집단을, 집단에서 같이 이렇게 집단의 구성원들이 시를 창작하거든요. 그 다음에 시를 읽고 토론하기, 그리고 이걸 상담에도 씁니다. 그리고 민담이 시랑 비슷하죠. 그래서 민담을 활용한 문학치료, 그 다음에 사진, 그림, 노래, 단편 등을 통한 문학치료, 글쓰기 치료, 이 모든 것이 시치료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 병원에서도 아까 앞에서 환자들이 이제 시를 쓴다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병원에서 시치료, 한국도 지금 하고 있는데, 그래서 어, 치료시키는 단어들, 그래서 어, 시약, poetry medicine 해가지고 이렇게 어, 이천팔 년에 제작된 한 시간짜리 다큐멘터리가 있는데요. 그래서 어, 플로리다 대학에서 촬영했고, 근데 출연진들 보시면은 의사, 그 다음에 시치료 전문가, 그리고 존 폭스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은 미국 시치료학회 회장님이 이셨어요. 그래서 나도 알고 있는 분이고 연락도 되는데요. 그래서 의사하고 어, 시치료 전문가가 같이 환자들을, 어, 환자들을 치료하고 쓴 시를 갖다가 읽어주고 이렇게 하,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를 포함한 표현예술 치료의 실제와 가능성에 대한 어, 그러한 다큐멘터리이고, 의사들과 환자가 시를 창작해서 서로 공유하고 의대생들이 시를 읽음으로써 환자들을 생물의학적으로 시각으로 보기보다는 존엄성을 가진 한 인간으로 볼 수 있게 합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이런 의사들 많이 만나고 싶죠? 나도 몇 명 알고 있는데 자꾸 이런 식으로 의사들을 변화시키는 프로그램이고 환자들에게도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그 내가 어, 오 년 정도 뒤에 여기 방문할 예정입니다. 지금은 그렇게 어, 이제 그 이제 일정을 짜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약국이라는 적인데요. 어, 진짜 그 약국에 들어가면 약을 팔지 않고 이 약병에 그 시에서 나온 한 줄이라든가 좋은 어, 문장 같은 걸 이렇게 말아가지고 이렇게 넣어가지고 파는 약국입니다. 어디 있냐면 영국 비숍스 스트리트의 시약국이에요. 비숍스 스트리트에 있고요. 여기는 시인들을 초대해서 시낭송회를 개최하고 어, 그 다음에 그, 어, 뭐죠? 시낭송회를 개최하고 도서, 예, 쏘리, 어, 미안합니다. 도서인데 도서라 그랬네요. 도서, 책을 판매하며 상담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누가 운영하냐면 데보라 엘머라는 분인데 시약국을 열기 전에 이 앰뷸런스를 운전하면서 여러분 환자들에게 시를 이렇게 줬어요. 어, 대단하죠, 그죠? 앰뷸런스를 이렇게 운전하면서 환자들한테 시를 하나씩 이렇게 줬어요. 아까 내가 이렇게 읽어준 그 시하고, 시하고 비슷한 거. 그리고요, 두 번째는 어, 밑에 있는 그림은요, 그 위에가 이제 시약국이고 밑에는 뭐냐면 프랑스의 레진 드탕벨의 우리의 고통을 이해하는 책들.
프랑스, 프랑스의 창조적 독서 치료인데요. 여기서는 왜 내가 이 사진을 넣었냐면 여기가 이 레진 드탕벨의 어, 여러분 독서 치료 연구소예요. 그래서 근데 시를 낭송하고 쓰면서 치료된 구체적인 사례를 소개한 책입니다. 그리고 프랑스에서 이제 이분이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 사진으로 보내드려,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 여러분들, 음, 네, 저기 캐슬린 애덤스라는 분이 저널 치료의 실제 글쓰기 치료를 이제 다루는 책인데요. 여기 이제 저널 사다리가 있는데 제일 위에 보시면 여러분들 제일 위에 보면 이게 뭡니까? 자유로운 글쓰기가 있고 그 밑에 꿈, 내적 지혜와의 대화가 있죠. 그 밑에가 뭐가 있나요? 시짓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시짓기라는 거는 이 사다리 기법에서 굉장히 높은 어, 곳에 있는 거라서 효과가 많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힘들거나 이럴, 아니면 힘들 때라든가 아니면 기쁠 때라도 하루에 한 편 아니면 일주일, 아, 아니면 이주일, 한 달에 한 편의 시를 이렇게 써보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시를 짓나요? 이렇게 해서 가나다 시짓기예요. 가나다라 마바로 시를 짓거나 사람 이름, 느낌, 기분, 고민사항 등에 대해서도 지어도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내가 해볼게요. 가, 가나다니까 가을이 오니 나, 나도 가을을 느껴서 다, 다시 감상적인 상태가 되는구나. 그래서 자꾸 연습을 하다 보면 여러분, 어, 어, 시를 쓸 수 있게 되고, 대학교의 시험들은 다들 뭐에 대해 논하세요 이런 게 많잖아요. 그래서 글쓰기로 연결되기 때문에 아주 좋은 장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러운 글쓰기로 연결되는 과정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어, 시 혹은 시조짓기, 창작에는 치유의 힘이 있고요. 특히 은유, 메타포를 많이 사용하려고 하고 청각, 시각 등을 생각하면서 시를 창작하면 굉장히 이렇게 시가 시의 음악성을 부여하게 되고, 여러분들이 어, 감추고 싶거나 힘든 게 이제 은유, 메타포를 이렇게 어, 사용하게 되면 그 상처를 이렇게 여러분들 가리면서 표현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치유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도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교수님, 은유가 뭐예요? 이러는, 이러는 학생들이 있는데요. 내 마음은 호수요처럼 마음과 호수 이렇게 유사성을 근거로 하나의 사물을 다른 사물에 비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미를 더하는 수사학적 기능입니다.
마음과 호수, 그쵸? 어, 이렇게 어, 또 뭐 달하고 내 마음을 이렇게 해도 좋고, 자신이 어, 그 다음에 자신이 쓴 시를 크게 읽으면서 감상을 하면 치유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너무 이렇게 사회생활이라든가 너무 이렇게 바쁘거나 빠듯한 인생, 어, 삶에서 한번 이렇게 떠나가고 싶다면 강호별곡이라든가 어부가, 그래서 우리나라의 시조입니다. 그걸 한번 읽-, 어, 읽어보면 많이 도움이 되는데, 이분들은 이 시를 쓴 사람들은 정치와 세속을 떠난 자연 속에서 행복을, 어, 찾은 사람들의 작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조도 한번 이렇게, 어, 나하고 이제 배웠으니까 한번 짧게 한번 지어보세요. 자, 그래서 시조, 시, 시조 짓기가 있는데요. 시조의 단어수입니다. 삼, 사, 삼, 사, 또 삼, 사, 삼, 사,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 어, 연은 삼, 오, 사, 삼 이렇게 해보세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지어봤어요. 삼, 태어나 성장하고 부모가 되어간다. 공들여 자식 키워 내 몸은 뒷전인데 자식은 부모 마음을 얼마만큼 느낄까라고 예, 한번 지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시조에 도전해보기 바랍니다. 다음에 여러분 시치료를 다룬 소설이 있는데요. 그 사파이어라는 사람이, 어, 쓴 푸시입니다. 그래서 영화는 프레셔스로 이제 제목으로 영화되었는데요. 어, 이게 보면은 이제 여기 나오는 주인공인데 굉장히, 음, 지금 이제 약간 비만하고 그런 흑인 여성입니다. 근데 일단 처음에 등장할 때 이런 모습이 나오는데요. 이게, 어, 이 영화가 굉장히, 어, 비극적인 영화입니다. 근친상간의 희생자이고요. 어린 나이에 두 아이를 출산합니다. 대안학교에 진학해서 알파벳을 처음으로 배우고 한 줄을 읽고 마지막에는 시인이 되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시를 쓰고 같은 반 학생들과 책을 발간하는, 어, 그러한 이, 어, 인생 승리의 이야기인데 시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파이의 작품을 살짝 알려드리면 그 선생님이 이 학생에게 하루에 십오 분씩 글을 쓰라고 합니다. 그리고 태어나서 처음으로 해변에서의 하루 A Day at the Beach를 읽고 눈물을 흘립니다. 계속 저널에 글을 쓰고 교사가 첨삭 지도를 합니다. 글쓰기와 독서를 통해 자신이 처한 사-, 상황을 이해하고요. 어, 근친상간에, 어, 에 대한 그 피해, 피해자의 어, 의견을 말을 하고, 여기도 오타가 났네요. 어젯밤 늦게까지 작업을 해서 미안합니다. 다른 사람의 사연에 대해 어, 듣습니다. 그래서 자신만 그런 것이 아니라는 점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프레셔스의 시를 한번 짧게 보면요. 이제 처음에 알파벳도 몰랐어요. 그래서 한 줄 읽고 막 울고 그랬는데, 아침 거리는 촉촉하다. 텅 빈 나무 사이로 초록 다이아몬드의 비밀스러운 계획이 푸른 잔디를 부른다. 어때요? 촉촉하다, 초록색, 푸른색 이렇게 해서 굉장히 색상 은유라든가 어, 우리가 육감이 들어간 단어를 쓴다거나 희망적인 어, 시를 쓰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단 한 번뿐인 인생을 멋지게 사는 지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 굉장히 내가 그 좋아하는 표현인데요. 다윗 왕이 세공인에게 반지에 새기라고 한 글귀입니다. 뭐라 그랬냐면 기뻐 교만해지려고 할 때나 큰 절망에 빠져 낙심하게 될 때 용기를 줄 수 있는 말. 그리고 어, 세공인이 다윗의 아들 솔로몬 왕자에게 가서 얻은 해결책이에요. 여러분 솔로몬은 굉장히 지혜롭잖아요. 그래서 그게 뭘까요? 기뻐서 교만할 때도 필요하고 큰 절망에 빠졌을 때도 필요한 말. 바로 위에 있습니다. Soon it shall also come to pass예요. 이것 또한 곧 지나가리라. 자, 그래서 기쁠 때 우리가 약간 너무 교만해지지 않을 수 있고 너무나 힘들 때 이 말을 외치면 힘을 얻-, 얻습니다. 그래서 참 멋지지 않나요? 예, 출처는 한일동 교수의 세계의 명시산책이라는 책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참고 도서는 여러분들 나중에 또 한번, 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필요하면, 어, 도서관에 또 신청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어, 여러분, 어, 짧게 하려고 그랬는데 이십삼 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내가 활동하고 있는, 어, 미국 시치료학회에서 많은 분들이 검증되었, 어, 검증을 했습니다. 이 시치료가 우리의 삶에 많은 도움이 된다라는, 어, 그러한 연구 결과물들이 많은데, 꼭 그런 이론적인 것뿐만 아니라 나도, 어, 시를 읽고, 나는 이제 어, 영어 전공 교수이다 보니까 영어, 한글 이렇게, 어, 시를 읽고 시도 쓰고 공동치유 시집도 내고 이렇게, 어, 문학치료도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 시치료에서 많은 힘을 얻듯이 여러분들도, 어, 힘들다면 힘들 수 있는 이 대학 사 년 동안의 생활을 시와 벗하면서 멋지게 한번, 어, 어, 사 년을 보내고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에, 어, 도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아주 나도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마치겠습니다.